도전인가? 받아주지.
일단은 강불 넣어줘요.
후회하지 않을 텐가?
인기는 피곤하네. 내가 주인공인 세계에서는
저 적중 백오십이거든요, 그래도.
너의
너의 능력 모두 파악해서 터졌죠? 방금?
내가 상대하지.
아, 쉴드는 바로 없어졌네. 근데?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기동병기 시스템 접수! 가자, 지크프리트.
네, 반격 맞고 바로 사라졌어요.
용기를 가져야 해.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 도전하는 거야?
야, 근데 리무루 바보 만들었는데, 지금?
제법인가?
패시브 먼저 빼겠다.
더 상대해야 할까요?
저항.
절 이해할 마음이 없는 자들.
저 그리고 심연의 왕관 꼈습니다. 왜 이렇게 저항이 잘 뜨지? 나 효정인가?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자, 자신의 망상 상태라면은 샤라랑 팡을 사용합니다.
핫!
하고 치망. 와, 기절 다 터졌네 무슨?
아직은 견딜 수 있다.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얏! 방으로 돌아갈래.
한 번 더 하고 샤라랑.
핫! 팡!
도전인가?
<laughs>
받아주지.
야, 이거 좀 어질어질하거든요.
戦いか。これで最後だ。エクストラスキル黒煙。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리무루 스킬 쿨이 아마 돌았을 거예요, 이거는.
헛!
어, 아직 안 돌았네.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라라오 스킬 쿨이죠?
어서와, 나의 왕국에. 우리 천천히 즐기다가.
아니야, 이거는 상대가 그 조에릭으로 디버프 카운트 치려 했는데 그냥 조에릭 밴당해서 디버프 대처 못하는 거예요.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때리면은 이제 쿨 돌고.
몰려오면 무섭거든?
핫! 핫! 고고고!
고고고! 기절!
なかなかやるな。
아니, 어, 기절 왜 이렇게 잘 터지죠?
いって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헛! いって 공주 지쳤어. 위기는
피곤한
아니, 방증 해제하려고.
감히 가로막는 거냐?
그리고 제가 결속이거든요?
처형의 시간이다.
죽으면은 살리면 되고.
무능하고 어리석구나. 맹세의 자녀. 내 부름에 응답하라.
오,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
회피 버프?
俺の 仲間に手を出 しては許さないぞ。
회피 버프 가져가고 잡으면 좋고.
아, 몸 좀 풀어볼까?
바사르 거 버틴다는 마인드.
전부 끝내주마.
빗나감 빗나감. 저거는 일 했죠 그래도.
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
방.
몰려오면 무섭거든.
죽으면 바사르 잡아서 살립시다.
대핀치 상황.
리무루인가?
난 그로잉
방금 감소된 게 리무루로 보였는데. 어.
물러나라 떨거지들.
이러면은 일단 바사르.
헛!
아, 튼튼하네. 근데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고
비비안이요? 옛날에는 많이 썼는데 요즘은 피브이 일 호 갔어요. 비비안 쓸 상황이 아예 안 나와.
네 목숨 따위
리무루부터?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なかなかやるな。
이제 시작입니다.
一時撤退だ。헛!
저 결속이거든요. 그리고
패배를 안겨주지. 허! 두려움에 떨고.
그리고 솔리타리아 스킬 터지면은 무조건 땡겨지게 돼 있어. 이거
내가 누군지 알아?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무조건 와요.
샤라라랑.
공증? 아니 가히?
미지를 밝히는 등불이야.
가히 화라비가 땡겨졌네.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상처. 피 깎아두고.
받아낼 수 있겠어? 점점 불타오르는데? 너 마음에 들었어.
아! 빗나갔네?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차!
아! 빗나갔네?
감히 가로막는 거냐?
야, 근데 다시 보니까 체르미아 진짜 좋다. <laughs> 확실히.
마법과 검.
두려움에 떨고 있군.
일단은 어차피 얘 집중 안 차잖아.
여흥을 끝내자.
강불 가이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감히 가로막는 거냐?
가이라서 얘가 먼저 맞겠네. 저거는.
인기는 편하네.
어, 아니네. 스즈가 먼저 오네. 얘가 피가 제일 많지 않을까요? 그래도 일단은
내가 주인공인 세계에서는 이런 건
아니 아니 아니요. 비올레토 속도가 느려서 이거 제가 먼저 와요. 저항.
멸의 시간이 다가오는군. 모든 존재 영원한
루엘이 죽는 게 제일 베스트고. 루엘이 죽지 않을까? 어.
내 도움이 필요하지?
때릴 애가 지금 얘밖에 없어요. 야, 이러니까 설국이, 아, 근데 설국이가 한 게 없긴 한데 아니야.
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
설국이가 없었다? 얘가 칼 찔렀어요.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지금 이거 이 스택이죠?
죽음의 동료가
야, 패시브만으로 일 인분이네 진짜. 음.
무능하고 어리석은
그리고 아군 공증 주면서
처형하리라.
아우리
그곳에 있는가?
숨어있어 지금. 은신 은신 무적.
감당해봐라.
축축 축축 축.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자라나라 쇼쇼쇼. 아, 까비.
차가운 혼돈을 선사하지.
일단은 어차피 얘 무적이니까 그냥 비올레토 때려요. 얘 집중 게이지도 안 차요.
죽는 게 수.
기절.
목숨을 거둬주지.
그리고 마음 놓고 상처 때립시다. 어차피 집중 안 차잖아.
자, 빼지 말고 덤벼봐.
그냥 얘 잡아. 쟤 죽어도 돼요.
몰려오면 무섭거든.
핫? 자라라라? 항! 저 희망이거든요. 그리고 까비.
공포에 물들 시간이.
이거 확실히 집중 애들 나오니까 좋네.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그러네. 상대 사재양 뽑았네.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해라. 넉넉하지 말라고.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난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서 천재를 잡아요. 그럼?
어라? 내 차례인가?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 다쳐도 나는 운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생존자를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もしかして네가 힘이 欲しいのか?
지릴리 방버프 때문에 안 죽었어. 이거는. <laughs> 지릴리 상대로는 힘들 것 같은데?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이 스킬 못 쓰죠? 근데 삼 스킬 쓰면 제 디리벳이 먼저 올 거야.
끝까지 막아선다면
아, 근데 맞아? 오케이. 이러면은
제가 당신을 믿습니다.
땡겨도 제 디리벳이 먼저 오지.
날 상대하기엔 백만 년은 일러.
쿨증.
네가 망친 옷값은
야, 근데 확실히 이런 상황에서 디리벳이 진짜 좋긴 하다.
목숨으로 갚겠어.
끝났어요.
죽는 게 소원.
쿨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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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증. 그나마 뭐 지금 남국인은 쿨증 극복할 수 있긴 하죠.
기회를 주지.
펑.
영원한 밤이 다가올 것이다.
바구니 터졌어요. 그럼 뭐다? 리무르 너의 능력 모두 파악해서 나온다.
仕方ないな。
방. 하고 행기 역전하고.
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これで最後。
제가 원래 그 디리벳 세팅할 때도 란 카운터로 쓴다고 세팅해두긴 했어.
우리 곁에 있어요.
그냥 자힐 합시다.
결국 그대도
너무하네.
무능하고 어리석구나.
이승?
처형의 시간이다.
커.
죽는 게 소원.
디리벳 땡겨진 거 봐, 지금. 암시도 넘었어요, 디리벳이. 아, 네, 저렇게?
그럼 시작합니다.
공증 안 걸리게 해주긴 했네.
제가 이기겠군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어, 이거 스킬 쓰면 디리벳 또 땡겨지는데, 근데?
당신도
디리벳
너의 명 여기까지다.
또 땡겨졌어요. 이거 얘부터.
제법인가?
에, 디리벳 기절? 지금 원래 화라비한테 기절을 걸어야 돼, 상대방. 그쵸?
자, 빼지 말고 덤벼봐.
근데 어차피 디리벳이 땡겨준단 말이야, 저거는. 디리벳이 얘 잡을 것 같지 않아요?
도와줄 거지?
난 내가 나설 차례인가?
아이고.
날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지.
지.
전부 조각 내줄게.
후유증.
오늘 임무는 뭐죠?
죽으면 살리면 돼, 저는. 야, 디리벳 확실하긴 하다. 행게 또 땡겨졌어.
감히 가로막는 거냐?
날 상대하기엔 백만 년은 일러.
이게
갸!
그럼 시작합니다.
화라비 벽도 못 뚫고 있어요.
비가 오르지 마.
야, 근데 이거 확실히 땡겨지는 거 보니까 되게 좋아지긴 했다.
천재인 내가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이것이 제가 드리는 구원입니다.
구원입니다.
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
저 행계 땡기는 것도 있죠? 십오 퍼센트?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
지.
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
제 잔비가 먼저 안 올 수도 있는데 이거?
これで最後だ。エクストラスキ ル黒煙。
그래도 얘 먼저 갑시다. 안전하게. 아, 먼저 왔네.
공포는 지배를 낳지.
끝났어.
폴리티아가 더 풍요로워지.
야, 이거 디리벨의 행계 십오 퍼센트. 자, 일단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거는 일단 먼저 말하면 딜러는 일단 안 써봤어요. 이건 모르겠어. 그래서 이거는 다른 분들 쓰시는 거를 봐야 할 것 같아. 상처 설국의 솔리타리아. 제가 그럼 상처도 추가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그래서 오늘 딜러 세팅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리고 상처 세팅은 일단은 좀 다른 분들 쓰는 거 봐야 할 것 같아. 제가 상처 세트 스펙이 잘 안 나와. 그래서 저는 일단 이거 두 가지로 정리할게요. debuffer랑 탱. 근데 이제 아니 debuffer랑 탱 차이가 뭐냐 라고 한다면은 debuffer는 이제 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심연의 왕관. 제가 첫 번째로 쓴 게 이거예요. 그래서 설국의 솔리타리아 속도 한 이백칠십 정도에서 일단은 약간 좀 중턴잡이 느낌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상대 리무르보다 먼저 빠르게 와. 그 다음에 삼 스킬을 써버려. 그래서 리무르 기절을 걸어버린 거야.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되는 게 뭐냐면 설국의 솔리타리아 턴이 왔을 때 망상 버프가 걸려요. 그래서 망상 버프 걸린 다음에 그래도 맞았기 때문에 리무르가 너의 능력 모두 파악했어가 나가. 하지만 설국의 솔리타리아한테 기절이 걸렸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패시브를 그냥 빼버릴 수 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심연의 왕관 변수가 되게 컸어요. 근데 참고로 말하면 승률은 좋지 않았습니다. 최근 메타에서. 왜냐면은 조에릭이랑 그리고 릴리벳 어, 걔네들 때문에 좀 쓰기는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을 해가지고. 탱은 일단은 본인이 조금 더 버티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할 거면은 동화를 껴가지고 그냥 이제 내가 좀 버티면서 촥촥촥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두 개는 약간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debuffer로 쓰면서 동화까지 섞는 게 일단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 설국의 솔리타리아가 일단 힘을 쓸 수 있는 상황. 제가 억지 픽도 많이 해봤고 좀 상황 맞춰서 픽도 해봤어요. 첫 번째, 집중 캐릭이 나왔을 경우 확실히 상대 비올레토가 나왔을 때 설국의 솔리타리아 딱 고르기만 해도 그냥 그 게이지가 안 차는 게 정말 컸어요. 아니 뭐 반격은 맞아. 근데 삼 스킬을 못 쓰는 게 진짜 메리트가 커. 예를 들어서 비올, 그리고 잔비, 그리고 마그. 뭐 요즘 메타에는 이런 세 명 정도가 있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상대가 단일기밖에 없을 때 그냥 유사 환테네예요. 그래서 유사 환테네 마냥 쓸 수 있어. 진짜 막 그냥 유령이야. 막 기절 걸고 막 괴롭혀, 막 행계 밀고 막 슈슈슈 하면서 뭐 속도 감소 걸고 막 디버프 걸고. 그래서 보면은 턴 시작 시 백 퍼센트 확률로 망상, 그리고 턴 종료 시 은신이에요. 그래가지고 광역기가 없을 때 그럼 설국의 솔리타리아를 건들지를 못해.
자, 그리고 설국의 솔리타리아가 나왔을 때 카운터 사자왕 체르미아. 아, 정말 맛있어요. 제가 상대 나왔을 때 쓰기도 했었고, 그리고 로엔나. 제가 그냥 상대의 설국의 솔리타리아 막 선pick해? 야, 너 연구소 넣을 거야? 야, 한번 해봐 하면서 사자왕 체르미아랑 로엔나랑 같이 골라버려. 그러니까 이제 설국이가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그래 일 스킬 때리고 자라나라 쇼쇼쇼 하면은 정말 내 피가 자라나고 있어. 맞을 때. 왜냐면은 상대는 사자왕 체르미아한테 맞으면 터지는 걸 아니까 얘를 밴하거든 보통. 그러면은 나는 엄청난 유지력을 가져갈 수 있어. 그래서 그냥 이제 누우면서 싸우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요즘 메타랑 섞어서 말을 하자면 솔직히 말해서 요즘 메타에서 얘를 먼저 고르기는 힘들고 중간에 고르기도 너무 힘들어요. 사에서 오 픽 그리고 카운터 픽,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냥 상대가 딱 나왔을 때 야, 이거 얘 고르면은 되게 좋겠는데? 한 다음에 이제 얘를 쓰는 거야. 정리를 하자면 설국의 솔리타리아는 그냥 카운터 픽, 그래서 상대 픽을 보고 골라야 된다. 그리고 다음 셀린. 저는 일단 셀린 이렇게 썼어요. 공격력 삼천육백, 속도 이백이십팔, 에이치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썼는데 개인적으로 이거보다 공치피 더 높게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셀린을 극딜로 써봤어요. 한번 극딜 예전 메타 느낌으로. 근데 이거 절대 추천 안 드려. 턴도 안 오고, 그리고 극딜로 쓰면은 이제 상대 약간 저격수 느낌으로 쓴단 말이야. 그래서 은신 전장도 못 써. 자, 그러면은 백팔십에서 한 이백이십 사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리고 그냥 공치피 높게 땡겨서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은신 전장 가지고 본인 그 쉴드 해가지고 회피 버프 한 다음에 이제 피하면서 버티는 거야. 한번 그러면 실전으로 가볼까요? 자, 그러면 셀린 언제 픽을 해요? 천젤, 지릴리, 에밀리아, 조에릭 뭐 이런 애들이 있겠죠. 천사 안젤리카는 카운트 칠 수 있을 거예요, 확실히. 근데 단점은 한 명밖에 못 잡아. 정말 high risk high return이야. 상대 천젤이 문이 열리지 않아요 하고 딱 써요. 그때 딱 썼을 때 셀린이 딱 때리면서 이제 한 명을 때려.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해가지고 한 명을 잡았어요. 잡았다? 그러면 이제 셀린이, 왜냐면 나는 강불이랑 침묵이 풀리거든. 풀린 다음에 삼 스킬을 써서 딱 한 명을 또 잡을 수가 있어요. 그게 일단 제일 인상적인 모습이고, 제일 최악의 상황은 이제 이 스킬을 썼을 때 잡지도 못해. 턴이 와가지고 삼 스킬을 썼는데 한 명도 끊지도 못해. 그래서 얘는 스펙이 좋아야 돼요. 그냥 지금 뭐 제가 설국의 솔리타리아, 그리고 셀린, 그리고 이제 디리벳, 걔네 세 명을 오늘 정리할 건데 걔네들 중에서 얘가 스펙이 제일 중요해. 지릴리. 지릴리 상대로 셀린 절대 쓰지 마십시오. 천재 상대로는 스펙이 좋으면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지릴리 상대로는 스펙이 좋아도 안 죽어. 왜냐? 패기 버프, 방증 삼십 퍼센트. 그럼 나머지 에밀리아랑 조에릭, 얘네들은 그냥 옆에 누가 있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정도? 저 셀린 썼을 때 승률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거는 그 조합을 못 챙겼을 수도 있어요. 플란 같은 거 잡을 때도 정말 좋죠. 다음 디자이너 릴리벳. 일단은 이렇게 디자이너 릴리벳은 제가 이렇게 해서 썼어요. 근데 이제 아니 경환님, 근데 디리벳 행계 땡기는 거 있는데 속도가 너무 빠르지 않나요? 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일단 디자이너 릴리벳 이렇게 세팅해 둔 이유는 란 카운터. 란 카운터 치려고 그냥 이렇게 세팅했어요. 그래서 란이 삼 스킬 했어. 그러면은 디리벳 행계가 쫙 당겨져요. 그 다음에 디리벳 턴이 잡아버려. 어, 일단 우리 그게 궁금한 게 아니잖아. 아니 그래서 디리벳 쓸만해요? 진짜 좋아졌어요. 진짜 좋아졌는데 얘도 결국 카운터 픽이야. 일단 결론부터 말을 하자면 얘는 일단은 카운터 픽. 근데 카운터를 딱 얘 가지고 쳤을 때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아까 상대방 봤죠? 란이 해가지고 딱 때렸어. 근데 디리벳 턴이 온 거야. 그래서 디리벳이 풀어. 근데 푸는 게 다가 아니에요. 아군 행동 게이지 십오 퍼센트 증가. 거기서 이제 또 변수가 나와버려. 그리고 디리벳이 또 은근 또 꿀을 빨 수 있는 게 요즘 사람들이 면역을 잘 안 껴요. 면역을 잘 안 꼈어. 어, 야 뭐야, 너 면역 안 꼈어? 그러면은 쿨증 받아. 그리고 상대 디버프. 누구보다 제가 디버프 덱 많이 쓴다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디버프 덱 정말 좋아해. 그 디버프 덱 쓰는 입장에서 상대 디리벳 나오면은 그냥 숨 막혀요. 못 쓰겠어, 스킬을. 내가 일단 써? 디리벳이 풀 것 같아. 써? 그럼 진짜 풀어버리고 게임 끝나. 근데 안 써? 그러면 이게 또 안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디리벳 행계가 그냥 계속 땡겨져요. 어? 야 뭐야, 투지 쳤네? 또 사십 퍼센트 증가. 어? 또 차. 또 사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어? 싹둑 싹둑 하고 있고. 그래서 그렇게도 정말 좋고, 그리고 디리벳은 이거 외에도 템포 덱에서도 섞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 행계 증가 십오 퍼센트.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다. 아무튼 얘네 세 명 벨벳 테스트 해봤고, 뭐 패치된 지 하루 됐으니까 애들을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번 패치된 애들이 다 카운터 픽들이야. 그래가지고 메타에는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다.